안녕하세요, 노루점핑입니다. 네, 오늘도 오늘의 챌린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 일이죠. 첫 번째 나라. 자, 상당히 재밌는 오만이 첫 나라인 것 같고요. 오만이 아니네요? 오, 뭐야. 나미비아네요, 나미비아. 자, 네, 나미비아죠. 저쪽으로 갔을 때는 가망이 없고, 여기로 가야 좀 가망이 있는 것 같네요. 어, 나미비아가 데일리 챌린지에선 처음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예? 그쵸? 나온 지 며칠 안 됐으니까. 자, 아주 재밌네요. 어, 여기로 또, 또 막혀있네요, 여기로. 음, 일단 나미브 사막 어딘가인 것 같고요. 어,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차라리 나을 것 같네요. 어, 음, 어딜 가죠? 뭐, 스와코문트? 스와코문트 가능성 뭐 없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지오게서에서 일부러, 음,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고 이렇게 특별히, 어, 네, 이걸 마련을 해줬네요. 음, 자, 저기 뭐가 있는데 보이진 않네요. 일단 뭔가 휴양지 느낌의 해안가 도시 같은데, 아니면 좀 북부 도시 중에 하나? 일단 독일식 집이 있긴 한데 잠잠 웰리라고 돼 있는데요. 뭔지, 네, 전혀 모르겠고, 근데 막 규모가 그렇게 큰 도시 같진 않네요, 엄청. 왜냐면은 coverage가 약간 제한적인 것 같고. 네, 또 여기에서 또 끊기네요, coverage가. 여기로 가야 되나요? 여긴 또 없고. 음, 자, 그러니까 동쪽으로 봤을 때 산, 산이 아니라 그, 약간 모래 언덕, 모래 언덕, 모래산 이런 게 있네요. 저쪽에도 있고. 음, 이건 그럼 어떻게 가져야 될까요? 여기 보면 약간 어, 더럽긴 한데 막 그렇게 더럽진 않고 휴지는 없고. 어, 자, 여기 어, 어딜 가줘야 되죠? 일단 나미브 사막 모래 많고 이러면 보통 전 요런 데 가보고 싶긴 한데 이게 어디가 말이 될지 모르겠네요. 음, 살짝 뭐 이런 쪽으로 와볼까요? 뭐야, 스와코몬트 맞네? 요? 자, 어쨌든 뭐 첫, 처음으로 본, 어, 저희 참 멋있는 나라 나미비아였고요. 나미비아도 앞으로 뭐 여러가지 메타들 많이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서 점점 사람들이 더, 어, 잘해지고 뭐 다양한 메타 발견이 될 텐데 앞으로 기대가 되는 나라고요. 일단 벌써 뭐 온갖 자동차 메타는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좀 말고, 네, 제대로 된 그런 메타들이 발굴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슈테른하펠 비어 베베겐 맨셴 라고 돼 있는데, 어, 메신거라고 돼 있네요. 라이즈뷰로 메신거. 메신거가 어디죠? 일단 요 정도 축척에서 찾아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 남동쪽으로 큰 산이 있고 언덕 그 뭐, 뭐냐 호수가 안에 있죠. 그걸 가지고 조금 찾아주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일단 메신거가 그렇게 잘 보이진 않네요. 웬일이야. 자, 다시. 약간 요렇게 갔을 때 저 아래로, 네, 메신거가 진짜 안 찾아지네요. 음, 어딜까요? 음? 이게 맞네? 근데 메신거 라이제뷰로라고 돼 있었는데 그게 메신거라는 도시를 뜻하는 게 아니었던 건가요? 음... 금윤, 그문덴이라는 곳이네요. 음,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를 갖고 한참 찾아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쉬울 따름이고 알마티인가요, 여기는? 일단 요거는 확실하게 카자흐스탄이고, 네, 나미비아 아니고요. 오만도 아니고, 어, 남쪽으로 산 보이는 겨울 분위기인 거 조합해보면은 뭐 알마티 무난하지 않을까 싶고요. 구별해둔 게 뭐 탈디코르간 쪽은 아닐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아래쪽에 저렇게 음, 잠깐만, 탈디코르간도 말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조금 더 봐주고, 어, 저게 요 산일 수도 있긴 하겠네요. 탈디코르간. 아니라면 알마티나 뭐 그 기타 다른 그런 쪽이라 타라스네요. 이건네. 확실히 기타 다른 게 맞았네요. 타라스이고, 그렇다면은 어, 일단 요거부터 잘 봅시다. 철도를 지나고 있고 철도랑 교차를 하고 있는데 약간 요렇게 바로 거의 이런 각을 지나가고 있는 도로인데 기찻길을 가로질러서 가고 있죠. 뭔가 시내로부터 벗어나는 느낌이니까 요런데? 음, 자, 여기 어떻게 생겼죠, 길이? 완전 쭉 일직선으로 가고 있는데, 음, 그러면 요, 요거는 근데 일직선으로 가로지르는 게 보이지 않거든요. 요 기찻길 같은 경우는. 그러면 대체 어느 기찻길일지? 요건 아까 안 찾아줬는데 앞으로 쭉 가는 기찻길이라 음... 요렇게 가로지르고 있는데 진짜 한참 찾아도 안 보이네요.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여기인가요? 뭐 요런 데서 시작을 했나요? 어, 네. 마지막에 근접하게는 가져왔네요. 그럼 어떻게 한 거죠 대체? 음... 뭐 여기를 가준 건가요 방금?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음. 네, 그렇게 자리, 아, 요렇게 가졌구나. 요렇게 해서 이렇게. 아, 네. 그러면 이렇게 하는, 음. 네, 하긴 요거를 너무 나중에 봐주긴 했네요. 기찻길이 완전 이렇게 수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살짝 비스듬하게 가로지르고 있었는데 그걸 조금 놓쳤던 것 같고, 독일어가 있네요. 다음은 어디요? 자, 오스트리아 나왔으니까 독일이겠죠, 이건? 라는 합리적인 어, 추측. 어, 보농스바우 게노센샤프트, 에스페데 옌스 레슬러. 전혀 도움되는 게 아니겠습니다. 근데 베를린이 될 법할까요? 되게 아파트 건물들이 많은데. 엠브이비? 레폼 엠브이비. 엠브이비가 어느 지방이죠? 메, M. 메클렌부르크 푸어포멜? 아, 그러네요. 메클렌부르크 푸어포멜은이 될 법하네요. 그럼 요주, 요주겠죠? 그러면 슈베어린이나 로스톡 쪽 생각 할 수 있겠고, 그럼 레폼이라고 돼 있는데 슈베어린에 레폼이란 데가 있나요? 아, 너무 억지 추측을 했나요? 여기 아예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지금 엄청 논리적 비약 내지는 억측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레폼이라는 데가 저는 뭔가 큰 도시의 약간 작은 지역 하나로 생각이 되거든요.
음, 슈베어린이랑 저쪽에는 없고 일단. 아, 마그데부르크네요. 저건. 레폼은 어디예요 그러면? 여기 있네요. 리폼. 자, 다시. 어, 여기가 철도가 저렇게 돼 있는데 왜 철도는 표시가 안 돼 있죠? 기찻길은? 기찻길 왜 표시가 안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우리 여기쯤에서 왔나? 네, 그런 것 같거든요. 철도가 왜 철길이 표시가 안 돼 있는지 모르겠네요. 요거. 음, 방금 여기가 트램길 아니었나요? 요 아래쪽인가? 네, 표시가 안 돼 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웬일이야. 그걸 기준으로 계속 찾아주고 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추, 추측을 약간 요렇게 해줘서 가깝긴 했네요. 파이브케이는 놓쳤지만. 아, 마그데부르크였고, 그러면 처음에 봤던 M, 엠브이 어쩌고는 마클, 아, 마그데부르크 페어케어 어쩌고였나 보네요. 그냥 교통. 뭐 아무튼 여기는 브라질이고 area code를 찾아서 떠납니다. 지지큐 삼십사. 어, 네, 저기 뭔가 적혀있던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고, 마라바라고 돼 있네요. 노바 마라바. 마라바. 음, 근데 진짜 마라바인지는 좀 봐야 알 것 같고요. 구십사, 구십사면은 어? 구십사 파라 맞지 않나요? 음, 그럼 마라바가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좀 더 앞으로 가보면 어떻게 좀 큰 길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긴가요? 큰 길?
어, 이렇게 하는 도로고, 노바 마라바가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요런 도로에서 이렇게 왔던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뭘 보고 찾아야 될까요? 아까 뭔가 눈에 잘 띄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자, 로항, 로항도포보? 저걸 찾을까요? 여기서 아래로 저렇게 도네요. 이렇게 살짝 저런 데서 왔던 것 같은데 저희 요러, 여긴가요? 그러면? 아니면 저기? 아, 반대쪽 저기였구나. 아쉽네요. 아까 노바 마라바라고 어떤 표지판에 적혀 있었는데, 어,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왔던 거죠? 이렇게 와가지고 큰 길을 요, 요런 걸 하나 뭐 왔었나 보네요. 이렇게 와가지고 음, 뭐 아까 찾아주던 건 보이진 않지만 요거 봤던 것 같아요. 데우스 어쩌고 있었고, 음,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요거 읽어볼까요? 마라반 천구백 년대 초반에 설립된 도시이고, 어, 농업, 그 다음에 나무, 목, 뭐라 하지, 벌목, 그 다음에 광업 그런 걸로 좀 성장을 했고, 이제 그 도시, 그러니까 사람 많이 사는 구역과 주변에 아마존 숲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풍경이라고 하네요. 오늘 이만 사천이백팔십구 점 맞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